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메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깨어 일어난 후 돌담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의 고백대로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늘 찬송하면서 주님 앞에 살아가길 바랍니다. 자, 우리 공동기도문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공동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자, 시작. 지금까지 풍성한 은혜로 우리 가정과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2025년도에도 넘치도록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 가정과 교회가 청지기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며 말씀으로 양육을 잘 받으며 복음 안에서 땅끝까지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주일학교가 말씀 위에 뿌리를 깊게 내리고 든든히 세워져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다음 세대로 잘 자라나게 하시고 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맡은 영혼들을 잘 가르치고 돌보는 성령 충만한 교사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기적과 감사의 고백이 날마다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주위에 흘려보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기도 제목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은혜의 자리로 부르셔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4, 5, 6구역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일평생 주를 찬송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고백했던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심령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것처럼 하나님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어요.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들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새벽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새벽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또한 은혜를 사모해서 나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단잠을 깨우며 하나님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온 하나님 어린아이에서부터 하나님 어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심령에 하나님 말씀하시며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에 하나님 응답하시되 하나님 아버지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이 새벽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해 하나님 아버지, 작년과는 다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말씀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에 하나님 말씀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자, 여호수아 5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자, 여호수아 5장 13절에서 15절. 자, 한 절씩 읽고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새벽에 또 말씀을 듣고 또 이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작년과는 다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또한 맛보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한 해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해야 되는 여호수아가 여리고 앞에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 가까이 왔을 때 칼을 들고 서 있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를 소속을 물었더니 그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앞에 엎드려서 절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누구겠습니까? 여기서 단지 군대 대장이다 이 말은 직책을 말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이 군대의 모든 일들을 총괄하는 이 하나님의 천사다 이런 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여호와의 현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 여호수아가 누구의 말을 듣는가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 앞에서 누구를 만났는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대 대장의 모습으로 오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포함한 가나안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그것이 오늘 우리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큰 어려움 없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되었고, 그리고 가나안 땅을 쉽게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서 여리고성을 쉽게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셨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그 일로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심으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쉽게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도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을 우리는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 임마누엘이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 이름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군대 대장으로 역사하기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2025년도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가 일들을 처리하려고 하면 주님이 우리 앞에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을 경험하는 것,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기 위해서 오시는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제일 중요한 일이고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는 더 이상 우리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군대 대장이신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이후로는 모든 문제를 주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앞에서 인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문제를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하면서 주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문제들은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하나님을 만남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문제 가운데 앞에 서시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보냄을 받아서 갈릴리 바다를 지날 때 풍랑을 만났습니다. 자기들이 평생을 경험해봤던, 뱃일을 해봤던 사람 측면에서 이 풍랑은 한두 번 만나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때까지 만나지 못했던 그런 풍랑을 만났을 때 그때 제자들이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애를 썼지만 해결이 안 됐습니다. 하지만 언제 해결됩니까? 예수님이 그 배의 중심에 들어올 때, 예수님이 그 배에서 중심에 서실 때 문제는 해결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13절 상반절에 보면 여리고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라고 말합니다. 자, 여리고 가까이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습니다. 자, 여리고 가까이 왔다 이 말은, 여리고성 근처에 왔다 이 말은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가나안 땅의 제일 첫 번째 성이었던 견고한 성 여리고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 자체가 두께가 얼마나 두꺼운지 그 성 위로 이렇게 마차 두 대가 지나갈 만큼, 그러니까 뭡니까? 2차선이 될 만큼 그만큼의 두꺼운 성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중벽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벽 하나를 무너뜨리더라도 안쪽에 더 견고한 벽이 있다는 겁니다. 벽 중앙에 사람이 살 정도로, 벽 중앙에 집이 있을 정도로 그만큼 두꺼운 그런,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로 말하면 아파트 같은 두께의 그런 내용들이 빽 둘러가면서 그러면서 성벽으로 이중벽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걸어 잠그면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도무지 정복할 수 없는 그 성이 여리고성이었는데 그 성이 제일 여리고 문 앞에 있었습니다. 이 성은 도무지 공격할 틈이 보이지 않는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이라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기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고 여리고성 앞에 왔습니다. 가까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앞에서 한 사람이 칼을 들고 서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칼을 들고 서 있으면 우리는 칼 들고 서 있는 사람이 내 편인지 적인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적이면 무조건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내 편이라면 내가 같은 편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 여호수아가 칼을 들고 있는 한 사람을 보자마자 물었습니다. 내 편이냐 적이냐 물었습니다. 그럴 때 이 칼을 든 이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있는 여기서 내가 총 이 지휘자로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대적이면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가 대적이 아니라 내 삶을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으로 찾아오신 분이라면 우리는 그분께 모든 걸 맡겨야 합니다. 여호와의 군대장이 왜 지금 여호수아에게 나타났습니까? 여호와의 군대대장이 칼을 빼들고 여호수아 앞에 나타난 것은 여호수아와 싸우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지금 여호수아가 행하는 그 일을 대신 앞서서 지휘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지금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되는가 이걸 걱정하고 그 걱정에 휩싸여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에 대한 전쟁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의 문제는 더 이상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오늘 본문이, 오늘 제가 13절부터 15절까지만 읽었지만 매일 성경 본문은 6장 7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6장 7절까지의 내용 속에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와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씀은 그냥 평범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해줄 테니까 내 시키는 대로 해라. 입을 다 닫고 제일 앞에 지금 여호와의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이 제일 앞에 서고, 그리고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오는데 하루에 한 바퀴씩 나팔을 불면서 아무 말 하지 말고 한 바퀴만 성을 돌고 성에 와서 자기 장막에 와서 쉬어라. 그 다음 날에도 또 그렇게 해라. 6일 동안 그렇게 하고 제7일째는 한 바퀴만 도는 게 아니라 7바퀴를 나팔을 불면서 돌아라. 그리고 맨 마지막 7번째 7바퀴를 다 돌고 난 다음에는 신호를 줄 때 나팔을 불면서 그러면서 외쳐라. 그러면 성이 무너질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셔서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에서 그때 당시에 신을 신고 있다. 이 말은 지휘자로서 내가 제일 앞에 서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신을 벗는다 이 말은 지휘권을 내려놓는다. 지금 군대 대장을 인정한다. 나는 군대 대장의 말을 듣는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날 군에 가면 이렇게 지휘관한테는 뭐가 있냐면 여기에 파란색 견장을 붙입니다. 그러니까 분대장 아니면 뭐 이렇게 소대장 전부 다가 이게 이 지휘장 이 견장을 붙입니다. 견장을 붙이면 그 견장이 있는 사람이 전체를 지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그 견장 내려놔라. 이제부터는 내가 군대 대장으로 내가 시작하니까 그 견장 나한테 가져와. 그리고는 너는 병으로 나를 내 시키는 대로 해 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했는가? 여호수아가 지금 중요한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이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2025년도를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우리가 극복해야 될 일도 있고 우리가 처리해야 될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런 그 문제 앞에서 우리는 오늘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오늘 나를 찾아오는, 오늘 내 인생에서요, 내가 오늘 새로운 일들을 하려고 하면 찾아오는 게 꼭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한 종류는 내 삶을 방해하기 위해서, 나를 힘들게 만들기 위해서 찾아오는 어둠의 세력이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교묘한 내용으로 이렇게 나한테 계속 유혹하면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단의 세력이 있습니다. 그 사단의 세력과는 우리가 싸워야 합니다. 대적해야 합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나는 예수의 사람이다 외쳐야 합니다. 그리고 내게 찾아오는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친히 내 걸음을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입니까? 내 믿음의 걸음을 방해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입니까? 물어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와주기 위해서 보낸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내 편으로 보내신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을, 경계심을 다 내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인도하심에 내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오늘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산하지 않으면 너무 쉽게 되는데, 그런데 오늘 우리가 너무 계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삶이 어려운 겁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또 2025년도를 살아가면서 나를 찾아오는 두 세력이 누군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그걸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내게 찾아오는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는 딱 보자마자 이게 어둠의 세력인지 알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둠의 세력을 볼 때마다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내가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결박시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 삶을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내게 찾아오신 것을 내가 영적인 눈으로 떠서, 아, 주님이 내게 오셨구나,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사람을 붙여주셨구나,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이 환경을 만들었구나 라는 상황이 깨달아진다면 그 일에 올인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오신다면 내가 그 앞에 신을 벗으면 됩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내 인생을 맡기기만 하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주님을 붙들기만 하면 이후에는 모든 일을 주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삶 내가 하려고 하면 피곤한 삶을 살게 됩니다. 혼자 염려해야 되고 걱정해야 되고 또한 여러 가지 이렇게 영적 전쟁에서 내가 정말 긴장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걱정, 근심, 염려 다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 내가 다 내려놓고, 그리고 걱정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왔지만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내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 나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그래서 정말 주님 때문에 이 한 해가 승리하는, 주님 때문에 이 하루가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영적인 눈을 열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제대로 인도함을 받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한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 복잡한 기도 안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에 분명히 사단이 찾아올 수도 있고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주님이 반드시 찾아오는데, 주님은 변장된 모습으로, 변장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뭐 이마에 주님이라고 쓰고 찾아오시는 게 아니라 주님인지 아닌지 우리가 물어봐야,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알아봐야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찾아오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오늘 내 인생에 주님이 내 인생에 찾아올 때에, 우리 가정에 찾아올 때에 내가 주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실 때에 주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내 영적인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어둠의 영이 나를 방해하기 위해서 찾아올 때에 하나님, 알아볼 수 있는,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둠의 세력을 쉽게 타협하거나 동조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고, 또 우리 가정의 식구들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성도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 응답해 달라고 위해서 같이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좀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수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